동수사랑 나눔장터 이제 곧 열립니다. 10월 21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2시 30분까지 열립니다. 다양한 문화 공연과 체험 부스, 먹거리와 판매 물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번 장터는 친환경 캠페인과 함께하며 전 연령이 함께할 수 있는 활동과 전시도 있습니다. 친환경 이벤트도 참여하실 수 있어요. 가져오신 물품을 1,000원 쿠폰으로 교환해드립니다. 기증품은 다음 주일 15일까지 접수받습니다. 풍성한 기쁨과 사랑의 축제가 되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참여 부탁드립니다.